폼롤러를 이용해서 고관절 앞쪽을 이완해주는 동작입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고관절 골반 그 중간 정도 위치에 닿아 있는 상태에서 일 분 정도 왔다 갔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리가 너무 앞으로 가거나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찬가지 요령으로 반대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고관절 골반 그 중간 정도 위치에 닿아 있는 상태에서 일 분 정도 왔다 갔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조금 더 앞면이 닿게 천천히 골반을 앞으로 굴려서 같은 요령으로 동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분 정도 왔다 갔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요령으로 반대쪽도 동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분 정도 왔다 갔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번에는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아주 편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고관절 굴곡근이 있는데 그 굴곡근들을 이완시켜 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마사지볼을 고관절을 구부렸을 때 구부려지는 그 위치, 그 위치에서 이렇게 만져봤을 때 약간 딱딱해지는 것 같은 그런 위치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공을 놓는 거예요. 그리고 엎드리면 됩니다. 공을 놓고 그냥 엎드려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냥 엎드려 계시면 돼요.
고관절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발목을 잡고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무릎이 옆으로 벌어지거나 허리가 마찬가지 전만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릎을 펴는 힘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손은 잡고 있는 거죠. 힘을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뺐다가 십 초 유지하고요. 오 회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요령으로 반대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전만 되지 않게 무릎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유지한 상태에서 발목을 잡고 당겨주세요. 무릎만 펴지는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 힘을 줬다가 힘을 빼고 힘을 줬다가 힘을 빼고 당긴 상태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하고 오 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